농소 옥동간을 연결하는 이예로가 지난 구월 말에 완전 개통된 데 이어서 오늘은 옥동에서 청량까지 국도 칠 호선을 잇는 개통식이 있었습니다.
완공이 안 된 구간이었던 옥동 청량간 구간까지 완전히 뚫리면서 울산권인 북구 농소에서 부산시 경계까지 총 연장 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 모두 개통된 겁니다.
예, 이제 부산까지 삼십 분 안에 주파가 가능해졌습니다. 이 도로 만드는데 십사 년 걸렸습니다. 전우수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.
북구 농소에서 부산 경계지인 양산 동면까지를 잇는 부산~울산 도로건설공사가 마침내 완료됐습니다. 북구 농소에서 옥동까지를 잇는 이예로 개설공사가 지난 구월 삼십일 완전 개통된 데 이어 미개설 구간으로 남아있던 청량 옥동 구간 공사가 모두 끝난 겁니다. 이번 청량 옥동 구간이 개통됨에 따라 국도 칠 호선 우회도로 전체 구간이 모두 완료됐습니다. 이천구 년 시작된 부산시계에서 웅상까지 일 단계 구간이 이천십구 년 사월 준공됐고 이어 웅상에서 무곡까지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준공됐습니다. 삼 차 개통은 농소에서 옥동까지의 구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준공됐고 난공사로 인해 공기가 늦춰졌던 청량 옥동 구간이 이번에 공사가 완료된 겁니다. 부산시계에서 농소까지의 국도 칠 호선 우회도로를 완공하는 데만 사업비 일조 이천이백구십일억 원이 투입됐고 공기도 십사 년이나 걸렸습니다. 마지막 구간인 청량 옥동 간 개통을 기념하기 위한 개통식이 있었습니다.
이 대규모 사업의 마지막 흐름 점정, 이게 오늘 이 청량 옥동 구간입니다. 이 내일 만약에 개통이 된다면은 이 국도 칠 호선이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께 선을 해가지고 지역 어, 간선 도로로서의 충분한 기능을 발휘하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 울산에서 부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. 이제는 삼십 분이면 오갈 수 있습니다. 원활한 물류수송과 교통 혼잡 완화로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.
개통식을 가진 청량 옥동 구간은 십구일 오후 한 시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갑니다. 이제 남은 것은 만성 교통체증난을 보이고 있는 울산 북구 매곡에서 경주 권역으로의 도로망 확충입니다. 울산에서 경주로, 경주에서 울산으로 오가는 국도 칠 호선 일명 산업로의 우회도로인 농소 외동간 도로 개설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사월 완공을 목표로 현재 추진 중입니다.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.